중세 미술은 단순히 오래된 유물이 아니라 그 시대 사람들의 믿음과 세계관을 담은 시각의 언어다. 매튜 해리스의 중세 미술의 이해는 서기 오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 약 천 년에 걸친 예술의 여정을 따라간다. 로마 제국 붕괴 후 글을 모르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던 초기 기독교 미술의 모자이크와 아이콘은 강력한 신앙의 상징이었다. 동방에서는 비잔틴 미술이 금빛 배경과 신비로운 인물 묘사로 천상의 세계를 그려냈고, 서유럽에서는 로마네스크 양식이 두꺼운 벽과 반원형 아치, 벽화를 통해 성서 이야기를 생생히 전했다. 십이 세기 이후 고딕 양식은 하늘로 솟은 첨탑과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 빛으로 드러나는 하나님을 표현했다. 해리스는 각 양식의 아름다움뿐 아니라 정치, 종교, 사회가 예술에 어떻게 스며들었는지를 분석한다. 이 책은 중세 미술을 과거의 유물이 아닌 당시 사람들의 숨결이 담긴 살아있는 목소리로 들려준다. 금빛 모자이크의 찬란함과 스테인드 글라스 너머 스며드는 햇살은 천년 전 신앙의 빛을 오늘에 전한다. 감사합니다.